자, 동교동 집 이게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김홍걸이가 이걸 지금 팔아먹었어요. 100억 원에.
네.
제가 좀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 동교동을 꽤 오랫동안 출입을 했습니다.
그랬다면서요.
예, 내부도 뭐 잘 알고 한데 동교동 집이 이게 원래 그 1961년도에 김대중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인재 보궐선거에 당선됐잖아요.
예. 예. 네.
근데 당선증도 받기 전에 5.16 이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난 거예요.
예.
그래서 의회가 해산돼 버렸습니다.
해산됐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첫 번째 부인하고는 사별을 했고 1962년도에 이제 이희호 여사하고 재혼을 했는데 문제는 그때 이제 셋방사를 했어요. 동교동 쪽에. 그때 동교동은요 완전히 뭐 그러니까 뭐 도로 포장도 안 돼 있고 뭐 장화 신고 다니고 그랬어요.
음. 음.
근데 그때 국민주택 한 70평 지금 따지면 그 국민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세로 있다가 63년에 이제 대출 받아서 이제 집을 그 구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95년도까지 거기 살았어요.
어.
살다가 본인이 이제 그게 왜냐하면 그 터가 거기서 대통령 선거 3번 출마했거든요.
중간에 일산도 한번 갔다 왔었죠? 네. 네.
그 납치당했죠.
네.
망명했죠.
그랬죠.
가택영. 이게 그래서 풍수지리 하는 사람들이 아유 대통령 저 DJ님 이거 이 집터 이거 안 좋습니다.
음.
여기 계시면 대통령이 안 돼요.
음.
이사 갑시다. 저 일산이 저기가 좋아요.
음. 음.
그래갖고 이제 95년도에 일산에 이제 이사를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터가 안 좋다고. 근데 실제로 97년도에 <laughs> 당선됐잖아요.
음. 일산 가서 당선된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이제 대통령 하면서 청와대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집을 완전히 개축을 합니다. 근데 일산 갈 때 그 집을 큰아들 이름으로 바꿔요.
음. 음.
바꾸고 이제 집을 완전히 개축해갖고 2층으로 올리고 뭐 해놓는데 문제는 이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 이희호 여사가 돌아가신 유언을 했어요.
네.
이 집은 삼형제가 같이 이거 해라.
예. 그다음에 이런 용도로 쓰고 그 3분의 1씩 N빵 해라.
예, 써라. 나눠라. 네.
n분의 1 해라. 예.
근데 그때 당시 유언장에 공증을 안 받았어요.
예. 공증을 안 받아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김홍일이 그럼 바로 김홍걸이가 아 그냥 이거 아무 소용없다.
예.
이건 내 거다.
예.
그래갖고 이거 자기 걸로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민법상의 그 자기 상속권자는 자기가 유일하다.
예. 그래서 형이 소송하고 뭐라고 하다가 이제 나중에 아 이거 내 아버지 엄마 잘 그 쓰겠 저 하겠다 약속하고 이제 글로 가져간 거예요.
음.
그랬더니 이게 이번에 세금이 많이 나왔잖아요.
네.
한 제가 17억에 18억에 나왔는데 세금 중에서 첫 번째 그 돈은 노벨 평화상 받은 돈으로 세금을 내버렸어요.
네. 18억 나왔다고 그러네. 17억, 18억. 어.
8억 원 가지고.
예.
그다음에 나머지 남잖아요.
예.
그거 안 되니까 집을 팔아버린 거예요.
예.
근데 김홍일 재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예.
집이 4채예요.
아, 네 채인데 김홍일이 있잖아요.
한 채.
야, 오늘 김홍걸 참 그 CBS 그 김현정 뉴스쇼 아침에 출연했더라고요.
김홍걸. 네네.
뭐라고 변명을 했냐면요.
자기 의원 시절에 그 신고한 재산 내역 중에 그 반포 아파트 있잖아요.
네네.
요거는 대출을 끼고 산 거다 이거예요.
<laughs>
대출을 끼고 산 거다. 그리고 자기 그 배우자 명의로 서대문구 대현동에 대지하고 건물이 있는데 10년을 팔려고 팔려고 노력했는데도 안 팔리고 있다.
<laughs>
그래갖고 자기는 수중에는 돈이 없다.
네.
그래서 불가피하게 이걸 팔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걸 사준 분들은 상업적 그분들이 카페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 커피 전문점 그 무슨 프랜차이즈 하는 분들 맞지만 그분들이 사업을 위해서 한 게 아니고 이 자신의 뜻 이거를 민간 기념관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 자신의 뜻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100억에 사주니까 사실상 후원자다.
아, 바보 아니에요?
이분들. 이 후원자다.
아니 누가 100억 주고 후원합니까 지금? 아니 100억이 남아 돌아가요?
아, 참.
저렇게 순진해요.
그렇게 지금,
순진하기보다 바보 같아요.
예.
아니 이미 다 넘어갔는데 무슨 그걸 갖다 기념관으로 해요? 100억씩이나 투자해서. 어?
참.
참 웃긴. 그러니까 저래갖고 옛날에 맨날 사기당하고 구속되고 저러다가 근데요 뭐 저렇게 집 이야기한 저거 말고 마포에도 집이 있고요.
예.
고덕동에도 그 분양권이 있고 집이 네 채 있어요.
아.
10억짜리 재산을 그때 누락시켜서 민주당에 제명했지 않습니까?
맞아요.
응?
제망했다 겨우 이제 그 복당이 됐는데, 근데 그 동교동 그게 상속세만 17억이었다면서요. 근데 아까 현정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게 이제 상속세가 뭐 이렇게 분할해서 나오잖아요.
네.
처음에 나온 거는 노벨 평화상 그 상금으로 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번에 지금 김홍걸은 말이죠. 세무서에서 1년 이상 뭐 독촉을 받아왔고, 그 또 요번에 못 내게 되면 자기 국세 체납자가 되고 그 동교동 집이 경매로 넘어갈 것 같아갖고 불가피하게 팔았다.
음. <laughs> 아니 진짜 그러니까 지 재산은 한 치도 손해 안 보고, 예?
야, 예.
그러니까 아버지 저 엄마 물려준 거 그거 팔아서 그러면 그 세금 내고 나오면 나중에 남은 100억 나오면 나머지 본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80억 본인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아니 그리고 저 세금 중에 일부는 뭐 미리 냈다는 거야. 그래.
네.
아니 이거 요번에 다 냈다 치더라도 80몇 억은 남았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어.
정말 전 진짜 이 보면 원래 김홍걸 씨가 제가 옛날에 이제 출입하면서 봤는데 이분이 조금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좀 사람을 기피해요.
오.
예, 조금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버지 뭐 맨날 이제 뭐 가택연금 당하고 뭐 이런 거 보면서 그 굉장히 뭐라 할까요? 이 내향적이 됐다 할까요?
음.
말이 없어요. 그리고 좀 사람 보는 걸 그냥 똑바로 못 쳐다봐요. 그러니까 이런 좀 성향이 있어요. 뭐 나머지 굉장히 어려운 게 제가 그런 말씀드릴 수는 없고 어쨌건 그래서 이제 지금 본인이 이거 뭐 하면서 특히 돈에 대해서 굉장히 아마 이 집착이 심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지금 형하고도 재산 분쟁 거쳐서 결국 본인이 다 가져갔잖아요.
전혀 교류가 없다면서요?
예, 전혀 교류를 안 해요. 그러니까 뭐 전혀 뭐 아는 척도 안 하고 교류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위에 두 형들은 이제 김홍일 의원 돌아가셨고, 김홍 이제 이사장 같은 경우는 두 분은 이제 차용희 씨라고 거기 이제 첫 번째 부인의 이제 아들이고, 이희호 여사의 아들은 김홍걸 혼자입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지금 동교동계하고 이런 데서 지금 뭐 우리가 돈 내서 하자 뭐 이야기 하잖아요. 또 이재명 대표는 왜 관심이 없냐 뭐 이런 게 하는데 이미 집 그 판분은 안 판다는 거예요, 더 이상. 음?
음,
그리고 이게 원래 서울시의 문화재로 해달라고 했는데 서울시가 보니까 이미 개축돼서 2002년도에 개축돼 버려서 보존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예, 아, 아.
그래서 이거 문화재로도 안 하는 겁니다. 참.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제 어제 이 정청래가 또 망언을 쏟아냈죠. 그 불효자가 그런 식으로 팔아먹은 건데 뭐 국가 세금으로, 아, 국민 세금으로 이걸 또 사들이자. 참,
그러니까 참 이 아들이 국회의원 된 것도 제가 볼 때는 정말 아버지 그 먹칠하는 거예요. 그 국회의원 돼갖고 뭐 한 게 있습니까?
그죠.
재산 은닉해서 결국은 당 제명되고 그 뒤에 한 짓을 보면 진짜 뭐 제대로 한 일도 없고, 그러니까 아버지 명성에 완전히 먹칠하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지금 소위 말해서 이제 민주진 저쪽에서 자기들 성지 비슷하게 한 동교동을 그냥 다 홀라당 팔아먹고, 카페 하는 사람한테 팔아먹고, 그래놓고 이제 와갖고는 뭐 무슨 기념관 운운하면서 또 속은 거예요 이제.
음, 음, 음,
응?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뒤늦게 이제 뭐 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뭐 하기는 어렵습니다. 원래요, 상도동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김영삼 기념관으로 됐는데 이것도 사실은 사실 상속세 문제가 있어요.
네, 음,
그때도 이게 현철 씨가 이제 돈이 없어서 결국 그때 이제 아마 상도동계 분들이 돈을 모아서 뭐 재단을 만들어서 뭐 하여튼 그런 방식을 통해서 이제 해결했는데 거기도 굉장히 재정적으로 어렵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도 결국은 그걸 자기가 그냥 다 가지고 있다가 결국 그냥 홀라당 팔아먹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걸 참 당에서도 어떻게 하지는 못하고 있는 뭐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이재명이 이제 연임 확정되면 진짜 제대로 생각이 바뀐 분이라면 민주당의 적통성을 말이죠.
네.
이런 거를 좀 앞장서서 뭐 하면서 아, 자기가 민주당 주자로서의 적통성 이런 거를 어떻게 보면 좀 그 정당화할 수 있는 계기인데 그런 정도 그 도량이 될려나요?
글쎄.
예?
본인 뭐 주식회사에서 돈 좀 버는 거 있을 텐데 대장동 숨겨놓은 돈 없나?
음. 아, 그러니까 또 김만배가 지금 구속돼 그러는데, 예, 예.
뭐 만배가 사면 되겠네. 뭐 만배가 또 돈 남은 거 있을 테니까 만배한테 좀 사달라 그러면 뭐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참 기가 막힌 그 상황입니다. 보면 참, 야, 이게 참 자녀들이 아버지, 엄마의 어떤 어머니의 그런 유업을 제대로 참 못 계승하고 있구나라는 안타까움이 듭니다. 우리도 이걸 참 반면교사 삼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원래 이승만 대통령 집 이화장 같은 경우는 그는 오래돼서 그는 문화재가 돼 있습니다.
이화장. 예, 맞습니다. 예, 문화재 되죠.
문화재 돼 있고 제가 알기로 아마 박정희 전 대통령의 원래 그 청구동 생가 그건 아마 서울시 문화재로 돼 있을 거예요.
생가. 예, 서울시 그 돼 있습니다.
예, 돼 있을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보존되게 돼 있는데, 예, 구미생가도 있고 어쨌건 뭐 이런 것들이 좀
그리고 국민생가도 보존돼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그 김대중 대통령 저기 어디 하의도인가요? 그 생가.
네네네.
그건 뭐 그 전라남도에서 그거는 뭐 저기 했다.
그렇죠. 그건 전남에서 하고 있고요.
예.
예. 아, 참 씁쓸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자.